알았다.
드디어 말린 장미들을 가지고 이제 친구 부케를 만들어 줄 거예요. 아이고야. 19송이더라고요. 일단 맞춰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예쁘게 엄청 잘 말랐어요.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안녕.
다 떨어지네.
얼마 전에 맞춰가지고 이 돔을 샀어요. 이게 지름이 12cm, 그러니까 네 가지가 있는데 라지 사이즈에서 각인 추가해서 구매를 한 상태고, 이제 여기 다 건전지가 3개 들어가는데 자, 친구를 위해서 처음이자 마지막에 <laughs> 부케 말리기. 불이 들어오는 거 확인했고, 아까 그 부케 말렸던 거 얼추 여기 높이에 맞춰서 잘라놨거든요. 너무 정성이야 진짜. 그리고 친구가 받을 때 부케 들어있던 줄이랑 큐빅 있었던 거 다 활용해서 만들려고요. 사각형인데 이걸 다 쓸 것 같지가 않아서 예쁜 애들만 골라가지고 할 생각이에요. 일단 이렇게 한 상태에서 좀 뚱뚱해지면 안 될 것 같거든요. 밑으로 내려야겠어요. 밑으로 내려서 이거 하고 시작점이. 처음에 노란색이 들어가 있었더니 지금 글루건이 좀 노래요. 으악! 손 조심하세요, 여러분. 저부터 조심해야 될 것 같긴 한데. 아, 뜨거. 정성껏 말려서 이쁘게 줘왔던 걸 제가 봤거든요. 보통 사람 행동을 뭐 바라고 하는 건 아니지만 자기가 행동을 한다는 거는 그런 상대방이 이렇게 하면 기분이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마음에 그렇게 하는 게 있잖아요. 그럼 얘는 내 친구는 받으면 기뻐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든 거죠, 저는. 좋아하겠구나. 아, 계속 노란색 나오네. 아무튼 요지는 그래서 너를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다. 오직 너를 위함이다. 손이 많이 갑니다. 오! 오! 할 거면 제대로 해야지. 아하! 얘를 안 넣네? 나오는 게 예쁜데. 아, 얘를 안 넣었어. 좀, 아, 여기 딱 있어야 되는데? 아, <laughs>
친구가 나를 위해서 하는 거에 항상 몰라도 도움이 될 것 같고 바로 주려고 보셔주셨습니다.
아, 드디어 안 켜놨었어. 아무튼 지금 이렇게 손잡이 부분을 이렇게 만들었어요. 다시 넣어볼게요. 누가 자꾸 날려? 딱이야. 오, 그래도 나와. 됐어.
바닥부에 무엇을 할지 고민이에요. 제가 뭐 비즈들 같은 게 있긴 있어가지고. 뚜껑을 덮으면 끝! 이제 완성이 되었고, 마지막으로 제가 평소에 약간 누구 선물해줄 때 이런 라벨 같은 거를 사는 걸 좋아하는데 이번에도 Thinking of you 이런 걸 더해서 주면 좀 더 센스가 있어지는 느낌? 고급스러워지니까 이거를 저기 쇼핑백에 포함시켜가지고 어디 선물 줄 때 이런 거를 사두면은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. 이거를 구멍에서 빼가지고 이렇게 빠지잖아요. 그 다음에 이건 미니 카드 사둔 거, 예전에 사둔 건데 여기에 이제 멘트를 써서 주려고요. 친구 그 청첩장에 써있던 시가 있더라고요. 이수동의 사랑가? 그거를 여기다가 적어서 같이 넣어서 주려고요. 그때 그 마음으로 행복하게 잘 살라고. 지금 각인된 데도 써놨는데 예쁘게 써주려고 옮겨왔는데 예쁘게 안 써진 것 같아요. <laughs> 글씨체가 그때그때 너무 달라가지고 장담하건대.
정봉을 해서 여기는 제 개인적인 메시지를 담아서 주도록 할게요. 응? 안녕. 이렇게 해서 잘 전달해 주도록 할게요. 안녕.